하루 기준 신규 환자는 삼만여 명입니다. 입원 중인 위중증 환자도 두 달 만에 가장 적은 숫자로 떨어졌습니다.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팔로 육 주 연속 일 미만을 유지해 감염 확산이 억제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모든 연령층에서 환자 발생이 줄면서 전국 코로나십구 위험도는 이 주째 낮음을 유지했습니다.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 낮음입니다.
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바이러스의 활동성 증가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계절성 인플루엔자의 유행 가능성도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육 주 연속으로 감염 재생산 지수가 일 미만을 유지하는 등 코로나십구 유행 상황은 비교적 안정화된 분위기입니다.
이런 가운데 질병관리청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와 관련해 겨울철 유행이 지난 뒤 단계적으로 완화하는 방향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국가감염병위기 대응 자문위원회 논의를 거쳐 단계적 완화 기준과 범위, 시기 등 조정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. 정부는 이와 함께 가을 단풍철 관광객 급증이 예상되는 국립공원 선제 방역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전국 국립공원 스물한 곳 밀집도가 높은 탐방로는 예약제로 운영하고 혼잡도 알림이 서비스를 운영해 관광객을 분산할 예정입니다. 국립공원 내 다중이용시설은 환기와 소독을 강화합니다. 탐방객 대상 개인 방역수칙을 계속 안내하고 각 지자체와 경찰서, 소방서와 협력해 안전관리에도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TV 이혜진입니다.